어, 우리가 심판 보다 봐달라는 말도 안 했는데? 쳐줘야 되나? 우리 바빠서 가야 돼요.
아, 그래요? 다음엔 꼭 쳐주세요.
네.
게임 하실 거예요?
네.
저분들 잘 치시는 분들이야.
아, 잘 치는 분들이야?
어, 빨리 가서 심판 봐.
심판 보면 쳐도?
심판 보면 당연히 게임 해주지.
아, 그래?
어, 응.
알겠어. 제가 심판 봐드릴게요.
좋아요.
자, 차렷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어머, 미안. 아, 미안한 건 안 돼. 오빠! 아, 이런, 이런. 미안, 미안.
제 동생 안 쳐주세요?
쳐줘야 돼요, 꼭?
네, 쳐주셔야죠. 심판 봤는데.
어, 우리가 심판 보다 봐달라는 말도 안 했는데. 쳐줘야 되나? 우리 바빠서 가야 돼요.
아, 그래요? 다음엔 꼭 쳐주세요.
네.
언니, 그 사람들 가지려고 하지 않아?
그래, 간다 했는데 안 가고,
그냥 내가 쳐주기 싫은가 보네.
아.
아, 싫은가 보다.
빨리 실력 늘려야겠다.
응, 빨리 잘 쳐가지고, 네.
응.
올려버리자.
응.
안녕하세요.
와.
또 졌어!
쳤어요. 아, 수고했다. 심판 봤는데 한번 게임은 안 되니까요. 랠리 한번. 자, 오, 죄송합니다.
싫어나?
자, 하나, 둘, 그렇죠. 다시 하나. 어, 그렇죠. 어, 좋아요. 실력 갖고 좋은데요? 아, 좋아. 기술 좋아요. 자, 자, 오, 그렇죠. 그렇죠. 자, 그렇죠. 좋아요. 자, 앞으로 한 시간 동안 계속. 좋아요. 자, 다리.
저기서 심판 보는 게 맞네.
음.
좋다. 리얼로 나왔다 이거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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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우, 아우, 아쉽다. 다음에 또 해. 아우.
어? 저희 동생 안 쳐주세요?
어? 우리 가야 되는데. 잡힌데. 쳐줘야 되나?
제 동생 안 쳐주세요?
쳐줘야 돼요?
<laughs> 왜 이렇게 착하게 얘기해? 안녕하세요. 빼롱이와 음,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었죠?
요롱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약간 이제 이 탁구장마다 이제 심판을 보면은 심판 봐준 사람이 이제 게임을 다시 들어가고 거기서 이긴 사람이 같이 한 게임을 더 한다거나 뭐 이렇게 쳐준다거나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생각보다 자기보다 실력이 많이 떨어지는 초보라고 하면 안 쳐주고 그냥 슉 가버리는 경우가 있다고들 하더라고요.
음.
저도 좀 많이 봤어요. 레슨 하다가 이렇게 보면은 그런 경우가 많은데, 아, 우리 초보자님들 너무 안쓰럽고 마음이 아파요. 음.
네, 초보자들이 진짜 탁구라는 운동 자체가 뭐 모든 운동 다 마찬가지겠지만 좀 진입장벽이 아무래도 높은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오늘 연기를 하면서 우리 여기 이성숙 탁구장 회원님들이 연기를 너무 잘해서 엔지가 되게 많이 났는데 어, 심판을 봐주셨으면 꼭 초보라도 조금은 쳐주는 게 기본적인 매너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우리 이제 초보자분들도 빨리 쑥쑥 실력을 키워서 올라갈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시면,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.
근데 댓글을 보면 다들 이런 경험을 딛고 이 악물고 연습을 해서 고수가 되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, 그렇게 따지면 또 큰 도움이라고 얘기를 드려도 또 되겠네요.
음. 음. 아, 네.
아무튼 우리 초보자 회원님들 화이팅입니다.
네. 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